현재 지방 사옥에 거주 중입니다. 최근 세종에 있는 아파트 한 채는 매도를 했고 현금 사억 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인천에도 보유 중인 아파트가 두 채가 있는데 모두 매도하면 십억 정도가 됩니다. 인천 아파트 가격 회복이 안 돼서 회복 후에 매도를 하려고 하는데 그러면 사억을 가지고 경기도 아파트를 매수를 할지 아니면 인천 아파트까지 모두 매도를 해서 한 십억으로 서울 아파트를 매수할지 고민입니다. 라고 남겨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우선 경기도를 먼저 매도를 하고 인천을 기다리느냐 아니면 다 매도를 하고 서울로 한 번에 가느냐 이게 고민이신 것 같은데요. 대표님 어떻게 하시는 게 좋을까요?
사실 정답은 없죠. 그런데 같은 기간 대비 내가 수익률이 어디가 더 나을까 계산을 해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일단은 그 다 처분을 하시고요. 서울로 한 번에 좀 똘똘한 한 채 쪽으로 이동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사억이 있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쵸? 현찰이 사억이 있고, 그런데 예를 들어 송도에 있는 아파트를 매-, 그 두 채를 매도를 하게 되면 이게 십억이 더 나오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플랜은 일 번은 사억을 가지고 경기도권에 아파트를 하나 더 그냥 뭐 투자를 하던지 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을 거고, 두 번째는 송도까지 처분을 하면 십사억이니까 이 십사억을 가지고 좀 서울에 똘똘한 놈 하나를 사는 방법이 하나가 있을 거고요. 그쵸? 근데 제가 지금 이 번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번이 더 낫다는 거고, 그러니까 단순하게 일 번과 이 번을 비교를 했을 때 송도가 가격이 좀 뭐 오르지 못해서 아쉬운 부분은 당연히 있을 수는 있는데, 그러면 송도가 오를 때까지 기다리고 뭐 일 번 플랜으로 갔을 때 이 번을 내가 지금 당장 선택하는 것보다 이게 수익률이 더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의 그 부동산 시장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사억 정도 가지고 경기도의 아파트를 산다고 하면 결국 얼마짜리 사야 되죠? 전세 끼고 산다고 했을 때 뭐 십억 내외 되는 아파트를 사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십억에서 뭐 십오억에서 이십억 정도가 가주면 좋은데, 예를 들어 이렇게 아파트가 간다 했을 때 그럼 서울은 얼마가 오를까요? 서울은 십사억짜리를 내가 갭투자로 산다 그러면 못해도 뭐 아파트 가격이 이십오억 정도 되는 걸 샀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십억짜리가 이십억짜리가 됐을 때 서울에 있는 아파트 이십오억짜리는 뭐 삼십억, 사십억, 오십억까지도 갈 수 있는 아파트를 찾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수익률적인 부분에서는 일단 달라지는 불-, 플랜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이 번을 선택하라고 한 거고, 우리가 지금 부동산 시장이 계속 다주택자에 대한 규제가 계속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똘똘한 한 채에 대한 선호 현상이 계속화되고 오르는 지역, 그다음 비싼 아파트가 더 오르는 상황이 발생하거든요. 그게 소위 말해서 돈이 돈을 번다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 번으로 일단 가셔야 되는 거고, 그럼 이 번 중에서 내가 또 플랜을 선택할 수 있는 게 그냥 애초에 아파트를 사는 방법이 하나가 있겠죠. 뭐 재개, 재건축 아파트를 사면 제일 좋은 거고요. 아니면 뭐 재개발지를 사는 방법이 또 하나가 있을 거고. 그런데 재개발지를 좀 제가 추천을 드리면서, 이게 재개발지가 단순히 뭐 초기에 들어가는 빌라를 사라는 개념은 아니고요. 그냥 완, 이게 자본이 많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파트 완성이 거의 도래한, 뭐 관리처분 전후 형성이 된 아파트 입주권을 사라는 개념으로 제 설명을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래의 아파트가 확실하게 돼. 그것도 한 이천삼십 년 전후로는 아파트 완성품이 나올 이런 단지를 들어가라는 얘기를 제가 좀 드리고 싶은 거고, 왜 그러냐면 어, 서울에 좀 십사억 정도를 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지역이 어디가 있을까 생각을 해보면요. 단순히 아파트 시세를 좀 볼게요. 우리가 최근에 많이 관심을 가지고 좀 좋아하는 지역이 잠실이죠. 잠실 같은 경우가 잠실 엘스, 뭐 리센츠 이런 아파트 국민평수 기준으로 했을 때 매매가가 삼십억, 뭐 삼십일억 정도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전세가 같은 경우가 한 십억, 십일억 정도 형성이 돼 있어요. 그럼 투자금이 얼마 들어가야 돼요? 거의 지금 십구억에서 뭐 이십억은 들어가야 되죠. 현찰 이십억 정도 있어야 되는데 십사억 가지고는 웬만하면 못 들어가요. 그쵸? 더군다나 여기 같은 경우는 뭐 또 어차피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니까 실거주가 아니면 전세 끼고 매수는 못하는 거고, 잠실주공 오 단지도 마찬가지죠. 여기는 재건축이 들어가서 잠실의 랜드마크가 된대요. 그랬더니 같은 평수인데 금액대가 이미 삼십오억. 근데 오래된 아파트다 보니까 전세가 오억에서 육억. 뭐 못해도 삼십억은 있어야 돼요. 그쵸? 그러니까 만만치가 않아요. 또 밑으로 내려와 볼까요? 그러면 좀 우리가 그래도 어, 어느 정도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데가 헬리오시티. 여기가 국민평수가 이십육억에서 이십칠억 정도, 전세 같은 경우가 한 십일억 정도, 그러면 십사, 십오억에서 한 십육억 정도면 충분히 들어갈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십사억에서 십오억 정도 플랜을 가지고, 예를 들어 여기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아니에요. 그러면 헬리오시티급 이하 정도로 이제 우리가 찾아봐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만큼 아파트 가격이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라서 갭도 너무 많이 늘어난 거는 맞고요. 근데 여기는 못 들어가는 게 토지거래 허가구역. 마찬가지로 뭐 반포 일대 뭐 이런 데도 아크로 리버파크라든지 래미안 원베일리 이런 너무 좋은 지역은 이미 삼십억 이상의 현금이 있어야 일단 전세 매매가 차이가 그 정도 나는 거고요. 또 하나가 그러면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아닌데 입지가 좋은 준상급지 정도 생각을 하면 아크로 리버하임 정도가 국민평수 기준으로 여기가 뭐 삼십억, 삼십일억 정도 하거든요. 전세가 한 십이억 정도 해요. 그러면 여기도 십팔억 정도 들어가거든요. 아, 준상급지인데도 한 요 정도 들어가구나. 그러면 또 십사억, 십오억 정도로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어, 준상급지면서 호재도 있으면서 좋은 지역이 여기 마포 일대거든요. 마포 일대 같은 경우가 아파트 가격이 한 이십억에서 이십, 한 이삼억 정도 형성이 되어 있고 거의 신축급 아파트죠.
전세 같은 경우가 팔억에서 한 십억 정도 형성이 돼 있습니다. 그러면 십이억에서 한 십사억 정도 있으면 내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지역이거든요. 그러면 여기를 들어가셔도 되는데 여기서부터 또 고민을 하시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지금 뭐 정권도 바뀐다고 하고 아파트가 뭐 버블이 일어나가지고 많이 올랐다는 얘기도 있고 어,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지만 어쨌든 내가 사는 소비자 입장에서 지금 타이밍에 이렇게 올라 있는데 들어가도 되나? 들어가면 너무 무-, 물리지 않을까, 고점에 물리지 않을까, 가격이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내가 상급지도 어느 정도 들어가고 싶고 이렇게 가격이 더 오를까 오르지 않을까에 대한 불안감도 없앨 수 있으면서 이럴 만한 것들이 재개발지라는 얘기를 제가 드리는 거예요. 근데 단순 재개발지가 아니라 상품이 백 퍼센트 확실하게 바뀌는 재개발지. 빌라가 아파트로 바뀌면서 사업성도 좋아서 가격 차이가 확실하게 날 수 있는 확실한 데를 들어가라는 거고요. 요 정도 이제 금액이면 노량진까지 들어갈 수 있거든요. 노량진 같은 경우는 이미 여기 전체 사업 진행 속도가 관리처분, 관리처분인가 전후로 형성이 돼 있죠. 이십칠 년도에 심지어 입주하는 아파트도 구역이 나오죠. 거기다가 일 구역이나 삼 구역 같은 경우는 심지어 사이즈도 그래도 커요. 그쵸? 머메이드급으로 들어와요. 그러면 이러한 지역들에 들어가셔가지고 내가 그냥 투자를 하시는 거예요. 한 십사억, 십오억 정도면 이제 이주비 대출을 조금 껴셔야 되는데 그렇게 해서라도 하시게 되면 거기다 한강 조망이 나오는 거를 하시게 되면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시드 가지고 충분히 채 거의 상급지에 들어가면서 좀 단기간에 안정적으로 이게 자산 가치를 증가시킬 수가 있거든요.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린 여기 흑석동에 가시면 아크로 리버하임 같은 경우가 한강 조망이 나오니까 이 아파트 가격이 삼십억이었어요. 전세가 십이억 정도였어요. 지금 여기 아파트를 살려면 십팔억이 들어가는데 나는 일단 바로 옆에 여의도 끼고 있으면서 구호선이랑도 가까우면서 새 아파트 타운으로 완성이 되는 거죠. 여기에 거의 일만 세대 가까이 아파트가 완성이 되잖아요. 이런 지역에 심지어 내가 잘만 선택하면 어, 삼 구, 일, 삼 구역 정도 가면 아마 한강조망 나오는 데로 선택할 수 있거든요. 한강조망이 나오는 조합원 입주권을 사게 되면 시세 차익을 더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는 좀 정리를 하셔가지고 그냥 서울로 이동을 하시는 거, 서울 가셔가지고 좀 확정된 재개발지 이런 노량진 뉴타운으로 가시는 거를 좀 우선적으로 고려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